삼백 명대를 기록하던 코로나십구 전국 확진자 수가 이십삼 일 이백 명대로 줄었지만 확산세에 대한 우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. 전북 지역은 십팔 일부터 급증을 해 지난 주말과 휴일 정점을 찍었고 이십삼 일 기준 누적 확진자 수도 이백삼십사 명으로 늘었습니다. 이에 따라 이십일 일 영 시를 기해 전주와 익산에만 격상됐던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가 이틀 만에 도내 전역으로 확대됐습니다.
도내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인된 이래 가장 빠른 속도로 여러 지역에서 다수의 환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십삼 일 영 시를 기준으로 도내 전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점 오 단계로 격상합니다.
우려는 높지만 도 방역당국은 특정 병원 안에서 감염이 관리되고 있는 만큼 진정 가능성 역시 높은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전제는 개인 방역수칙 준수였습니다.
우리 도민들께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신다면 수요일 이후에는 상황이 개선이 될 거라고 하는 조심스러운 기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개인 방역수칙 준수고.
그럼에도 지속적 유행 조짐이 관찰될 경우 이 단계 격상 조치는 불가피합니다. 이 단계가 시행이 되면 백 명 이상 집합과 모임, 행사는 물론 유흥시설 운영 역시 금지됩니다. 식당은 저녁 아홉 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허용이 됩니다. 각종 제한 등의 소비 심리는 위축될 수밖에 없어 또다시 경제적 타격이 예상되는데 도 방역당국이 고민하는 지점입니다.
이 단계로 갈 경우에는 유흥, 주점 등 중점 관리 시설에 대해서 집합 금지가 내려지고 그럴 경우에 소비 심리가 급격하게 위축하기 때문에 이 단계 격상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.
성공적 방역과 경제 손실 최소화, 결국 개인 방역수칙 준수만이 코로나십구에 맞서는 최선의 대책입니다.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.